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번에 제가 그 고스트 바둑왕, 일본 제목으로는 이제 히카루의 바둑이라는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히카루라는 캐릭터를 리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오늘은 그 작품에 나오는 다른 캐릭터 후지와라노 사이라는 제품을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리뷰했던 5등분의 신부 박스보다는 조금 커요. 이 펄럭거리는 옷을 입고 있어서 그런지 좀 부피가 크더라고요. 자, 이 작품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이 친구는 옛날 옛적에 왕에게 바둑을 지도했던 바둑 선생님입니다. 그래서 바둑을 굉장히 잘 두는데, 죽은 후에도 귀신으로 남아가지고 한 초등학생의 눈에 이제 보이게 되죠. 그래서 그 초등학생한테 바둑 지도를 해주면서 바둑 대회를 다 싹쓸이하고 <laughs> 완전 사기 캐릭터죠. 예. 굉장히 재밌습니다. 바둑을 전혀 모르시는 분들도 재밌게 보실 수 있는 그런 만화예요. 저도 굉장히 재밌게 봤고, 근데 사실 연재가 종료된 지 좀 오래됐기 때문에 좀 인기가 많이 사그러들었는데 figure가 너무 늦게 나온 감이 있어요. 한창 인기 있을 때 나왔다면 정말 만족도가 높았을 텐데, 이 작품을 추억으로 간직하신 분들에게만 의미가 있는 그런 figure라고 보겠습니다. 자, 윗면은 이렇게 생겼고, 아랫면 뭐 이렇게 생겼고, 그 다음에 뒤에 설명을 보면은 역시 15세 이상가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박스에서 내용물을 꺼내놓은 모습이 되겠는데요. 역시 팝업 퍼레이드 시리즈답게 굉장히 심플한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figure 본체하고 받침대 두 개가 끝입니다. 뭐 부속품 같은 게 있을까 했는데 그런 거 전혀 없고요. 그냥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받침대를 먼저 보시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구멍이 3개가 뚫려 있는데 전부 육각형 형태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굉장히 심플한 검은색 플라스틱, 너무 심플하죠? 근데 높이가 상당히 높습니다. 저거보다 한 반 정도 낮아도 될 것 같은데, figure가 키가 큰 경우에는 받침대 높이까지 포함하게 되면 장식장에 또 안 들어간 불상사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 높이는 좀 낮춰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데 그건 좀 아쉽네요. 자, 사이를 받침대에 끼워 놓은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회전을 시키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자, 역시 그 애니메이션에 나왔던 바둑 귀신 사이의 모습을 아주 잘 표현을 했습니다. 제가 꼼꼼히 살펴봤는데 마감이 잘못된 부분도 없고 정말 굿스마일의 기술이 점점 더 향상되는 느낌이에요. 이거 여담으로 말씀드리면은 원래 figure들은 발매 연기가 되게 잦은 제품인데 굿스마일 제품에 한해서 최근에 한 2개월에서 3개월까지 오히려 발매일보다 더 땡겨지는 그런 사건이 있었거든요. 저도 이 제품을 원래는 4월 달에 받기로 알고 있었는데 갑자기 도착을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지 했는데, 굿스마일이 아무래도 figure 생산 라인 쪽에 좀 투자를 한 모양입니다. 뭐 자세한 내용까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figure를 산 사람 입장에서는 내가 돈을 입금을 했는데 하루라도 빨리 figure가 도착을 하는 게 좋겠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무사히 잘 받았습니다. 후지와라노 사이는 남자지만 약간 얼굴도 갸름하고 목소리도 미성이어서 손짓 발짓 이런 것도 약간 여성스럽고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여자인가 약간 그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지금 오른발에 고정된 핀이 두 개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 흘러내려 있는 옷자락에도 구멍에 끼워지게 돼 있는데 살짝 떠 있어요. 원래 떠 있는 옷자락을 억지로 눌러가지고 지금 끼웠는데도 이 핀이 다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요게 아마 높이가 약간 좀 제조상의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이 만약에 구입을 하시게 되면 제 거랑은 조금 다를 수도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펄럭이는 옷자락이나 저런 머리 묶음, 이런 것도 원작 설정에 굉장히 충실하고, 그 다음에 양말이나 양말, 신발이 아니고 양말. 원래 귀신이기 때문에 허공에 둥둥 떠다니기는 하지만, 그리고 요 부채 있죠, 부채. 요 부채는 단단하게 처음부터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왜 소매가 잘라져 있나요? 라고 보실 수도 있는데 원래 옷 자체가 이렇습니다. 아마 통풍을 위해서 구멍을 뚫어놓은 모양 같고요. 모자가 굉장히 뾰족하죠? <laughs> 음양사라는 그 애니를 보신 분들은 모르겠는데 그 음양사의 복장하고 굉장히 비슷해요. 이 바둑 지도사와 음양사와 어떤 관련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의상 컨셉이나 뭐 이런 게 굉장히 비슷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리뷰했던 넨도로이드 히카루하고 지금 막 도착을 한 고스트바둑왕 사이하고 한번 나란히 놔봤어요. 아스마일 팝업 퍼레이드로 이렇게 조그만 SD 형태의 넨도로이드가 히카루, 사이 둘 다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원작에 나온 비율 그대로 스케일 figure도 역시 히카루, 사이 둘 다 나와 있는데 똑같은 스케일, 뭐 넨도로이드, 넨도로이드 이렇게 전시를 할 수도 있지만 저는 약간 재미를 위해서 일부러 하나는 넨도로이드, 하나는 스케일 이렇게 한번 사봤거든요. 그랬더니 원래는 원작에서는 이 바둑 귀신이 히카루 옆에 딱 붙어가지고 이렇게 여기다가 돌을 놔! 막 이렇게 지도를 해주거든요. <laughs> 근데 이게 좀 사이즈 차이가 나다 보니까 그런 느낌을 살리긴 좀 어렵네요. 어쨌든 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만약에 저랑 반대로 히카루는 스케일로 하고 사이는 SD로 사시는 분들도 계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고스트 바둑왕에 나오는 캐릭터 figure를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요. 아, 제가 깜빡하고 점수를 안 줬네요. <laughs> 일단 오늘 소개한 제품들은 전부 100점입니다. 5등분의 신부 2명도 다 100점이고 사이도 역시 100점이 되겠습니다. 이 옷자락이 구멍이 꽉 안 껴지는 문제는 뭐 소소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거는 감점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리뷰를 마치고요. 자, 아직도 리뷰할 제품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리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